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자꾸 텐션들이 up돼서 오늘도 저 물고기 손질하는 곳에 왔습니다. 요즘에 황복 주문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열심히 회와 지리 떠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이번 주에도 또 나가겠죠. 근데 요 황복이 딱 요 시기에만 잡혀가지고 저도 제가 1년 내내 가지고 있을 수 없으니까 지금이 딱 제철이고 봄을 알리는 고기입니다. 저는 어쨌든 지리탕을 해서 지리를 만들어서 좀 더 오래 보관해서 보낼 수 있게끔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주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열심히 해서 좋은 어부가 한번 돼보려고 합니다. 물고기도 잘 팔고, 그래서 아이고 황복 참 뻐끔이 그렇죠. 이 황복회가 비싼 거는 황복 값이 비싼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목숨을 가지고 저기 요리를 하시는 그분들이 책임을 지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예요. 사람 그러니까 목숨값을 뭐 10만 원이다 15만 원이다 책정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요리하시는 분들도 고충이 있으실 겁니다. 다른 요리들은 뭐 30분 만에 뚝딱 나오는데 복어만큼은 손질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위험하고 하니까 그분들이 그러니까 목숨값입니다. 자, 본인 목숨값. 그러니까 좀 비싸더라도 어쨌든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침에 잠깐 나와서 물 갈러 나와가지고 지금 감사 인사드립니다.